맛있는 급식 게임 플레이. 오늘의 급식. 우와, 밥이다. 케이크도 물도 마스크도 벗고 맛있는 급식. 메뉴판 최고급 계란말이. 여기는 김치고기 쌀밥 미역. 한번 먹어볼까? 한 손으로 먹기. 음, 다음 잘 먹었다. 국물도 싹쓸이. 냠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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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손으로 먹기. 냠냠냠 냠냠냠. 아유, 잘 먹었다. 젓가락으로 이렇게 이 고기를 먹어볼까? 음, 음, 음. 우, 맛있다. 계란말이. 냠냠냠 냠냠냠. 쩝쩝쩝. 와, 맛있다. 김치도 냠냠냠 냠냠냠. 꼭 맛있다. 이제 케이크도 먹어줄 거지롱. 숟가락으로 이거를 퍼서 냠냠 냠냠. 젓가락이 이상해졌쇼. 어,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네. 자, 이제 먹자. 냠냠냠. 어이, 맛있다. 이제 식판을 치우기 전에 물을 마셔야지. 이야, 다 먹었어. 이제 식판 정리하러 갈. 자, 물이 다시 생겼긴 한데 그거는 무시해주고. 자, 이제 마스크 착용하고 마스크 착용 완료! 자, 이제 접시도 함께 들고 가줄 거야. 입에 많이 묻었지? 원래 그래. <laughs> 일단 식판 정리하러 가보자. 그, 잠깐만. 도착! 이제 정리해볼까? 음, 컵을 안 가져왔어. 아. 자, 이제 접시도 정리해볼까? 다 정리 끝이니까 이제 물, 물은 다 마셔주기. 짠. 이거 어떡하지? 거울을 한번 봐가지고 빨리 해봐야 돼. 응. 거울을 한번 봐볼게. 좀 떼야 되겠다. 여기 밥에다가 묻혀. 괜찮아. 아까 심판했는데 그냥 그래갔어. 예, 좋아. 자, 일단 이, 이게 안 빠지는데 이게 무슨 oh my god, 괜찮아. 어, 여기도 있네. 난 묻어있는 거 부드러워. 자, 이렇게 끝났는데 마스크 벗어주고 어땠나요? 재미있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그거 잠깐! 웃기 영상이 있어요. 게임 끝나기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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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누를까? 어디 누를까? 이 뒤에 거? 나한테 보내야 돼.
안녕.
안녕.